남양주 묘적사 주지 환풍스님은 한국 불교의 중흥을 위한 위례 상월선원의 순례 대장정에 BBS 불교방송이 큰 도움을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환풍스님은 어제 BBS 초대석에 출연해 지난 겨울 위례 상월선원의 노전 소임을 맡아 정진대중을 외호한 이야기와 천년고찰 묘적사의 현안 등에 대해 밝혔습니다. 환풍스님은 이에 앞서 이선재 BBS 불교방송 사장과 만나 상월선원 천막결사와 지난달 공주 예비순례 원만한 회향에 많은 도움을 준 데 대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스님은 코로나19로 법당 운영이 잘 되지 않고 힘든 상황이라며 하지만 불자들이 방역 조치에 적극 동참해주고 있어 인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환풍스님이 출연한 BBS 초대석은 오는 9월 6일 오전 7시에 BBS 라디오로 방송되며 9월 10일 낮 12시 30분과 9월 11일 저녁 6시 30분에는 TV로 각각 방송됩니다.